자, 그러면 오스모 포켓을 활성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스모 포켓 같은 경우는 그냥 전원을 킨다고 해서 활성화되는 것이 아니라 앱과 연동을 시킴으로써 활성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 일단은 시야를 좀 가리는 이런 스티커를 제거를 해볼게요. 좀 거의 구매하자마자 완전 초기 상태라 이런 필름들이 다 그대로 붙어 있어요. 여기도 보시면 어, when you're using for the first time 이런 식으로 말이 되어 있죠. 활성화 안됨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활성화를 시켜줘야 됩니다. 이렇게 자, 액정에도 활성화되지 않음 MIMO, 미모라고 읽어야 되나요? 앱을 연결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아이폰으로 앱은 미니, 미리 이렇게 다운 받아놨어요. 그럼 dji 미모 이걸 켜볼게요. 동의, 허용, 승인. 음흠. 자, 너무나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니까 그대로 따라해 보겠습니다. 자, 유니버설, 정확한 표현을 모르겠네. 요거 아무튼 유니버설 독 요거를 제거를 하고, 구매를 하실 때 보면은 젠더가 두 개 정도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단자가 있고 여기도 단자가 있죠. 이렇게 꽂은 뒤에 바로 아이폰에 연결을 하면 자동으로 팝업이 된다고 하니까 자, 연결했습니다. 오케이, 동의. 오스모 포켓 활성화 일 년 보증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활성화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보증이 아니고 지금부터 활성화가 된다고 합니다. 로그인. 음. 저는 dji 아이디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지금 회원 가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로그인을 하면 등록 성공이 뜨고요. 계정 활성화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넘기면 다양한 튜토리얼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 영상들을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메라로 바로 눌러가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스마트폰 어댑터, 방금 연결한 게 여기 스마트폰 어댑터고 블루투스, 블루투스로도 가능하다. 이렇게 되니까 일단 스마트폰 어댑터 해볼게요. 펌웨어나 이런 것도 바로바로 뜨기 때문에 업데이트를 해주면 됩니다. 이런 면에서는 따로 뭐 일반적인 저런 미러리스 카메라처럼 커넥션 연결해서 인터넷 들어가서 찾는 것보다 정말 뭐랄까 많이 편해진 것 같아요, 확실히. 자, 이렇게 업데이트가 완료가 됐고요. 한번 카메라 구동시켜 볼게요. 스마트폰 커넥터 완료. 오호, 야, 여기 액정에 나와야 될 부분이 이제 아이폰에 보여지는 거네요. 오, 자, 이렇게 포인트를 찍게 되면 실제 스마트폰 영역으로 이제 고정이 되는 거고요. 어, 전 이 기능이 가장 신기했어요. 밀어서 추적할 객체를 선택합니다. 이 부분요. 추적을 해보라고 할게요.
자, 이러면 이 녀석이 계속 이 브라운을 향해서 추적을 하는 겁니다. 어, 너무 신기하네. 이러면은 영상 촬영할 때 진짜 편할 것 같아요. 제가 거의 이렇게 꺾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브라운을 향해 있는 거죠. 자, 간단하게 설정들을 좀 살펴볼게요. 영상 같은 경우는 풀에이치디와 포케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프레임은 삼십, 육십 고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저 포케이에 육십 프레임으로 해놓고요. 카메라의 동작 정도를 알려주는 것 같은데 저속 팔로우, 고속 팔로우, 그리고 뭐 짐벌 잠김 이런 기능이 있네요. 기타 등등에 봐보면 그리드, 요거는 켜주면 아무래도 촬영하기 좀 편리하겠죠. 과노출, 아 이렇게 노출선도 보여주고요. 동영상 형식도 제가 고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깜빡임 방지 기능, 헤르츠를 고를 수 있고요. 고급에 들어가 볼게요. 고급에 들어가면 또 형식이랑 뭐 자동, 화이트 밸런스, 음량 증폭 레벨 이런 것도 다 조절이 돼요. 정말 다양하게 설정이 들어 있습니다. 저는 왠지 좀 심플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많은 기능들이 지금 내장이 되어 있어요. 짐벌과 핸들에도 설정이 따로 있고 또 일반 설정도 초기화까지 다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사진 같은 경우는 타임랩스, 슬로모션, 동영상, 사진, 파노라마까지 지원이 다 되고요. 요걸 누르면 이제 저를 향해서, 아이고 깜짝이야. <laughs> 저를 향해서 찍게 됩니다. 카메라 보셨죠? 이렇게 스무스하게 한 번 더 볼게요. 이렇게 mechanical한 구조가 너무 좋아. 오케이. 확실히 자체로도 충분한 기능을 하지만 핸드폰이랑 연결했을 때 훨씬 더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가상의 컨트롤을 통해서 짐벌의 위치를 제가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피사체를 갖다 대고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 추적이 시작됩니다. 녹색으로 바뀐 거 보이시죠? 이렇게 추적이 시작됩니다. 너무 신기해서 자꾸 앵글을 벗어나는데 아 정말 기능이 괜찮네요. 진짜 마음에 들어요. 자, 사길 잘했다는 생각이 물씬 들게 만듭니다. 그럼 결과물은 여기서. 아, 되게 시네마틱 영상처럼 촬영이 되네요. 신기하다. 어, 빨리 가지고 나가고 싶어요. 빨리 촬영, <laughs> 밖에서 촬영해보고 싶어요. 너무 신기하다. 크... 부드럽게. 아, 아쉽게도 포케이 육십 프레임에서는 추적 기능은 사용할 수 없다고 하네요. 사실 추적 기능이 아니더라도 손떨림 방지 기능으로 사용을 할 거니까 제가 엄청 손을 떨면서 걷는데도 불구하고 아, 기가 막힙니다. 하, 추적 기능은 포케이 육십 프레임은 안 되지만 전체적인 손떨림은 너무너무 만족스럽네요. 자, 스마트폰과 연결 없이 단독으로 사용할 경우에 이렇게 상하로 사용할 수 있는 조그 버튼, 좌우에는 딱히 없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포케이 육십 프레임에는 추적 모드는 지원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확실히 이렇게 핸드폰이랑 연결을 해서 사용하는 게 좋은 게 화면이 작아서 뭐 급하게 촬영을 할 땐 좋지만 아무래도 조금 아쉬운 것 같기는 해요. 이렇게 좌우는 또 터치가 안 되니까 상하로만 이렇게 움직여줘야 되고, 보이시죠? 이렇게 상하로만 움직여야 되고, 이제 들고 바로 나가서, 지금 옷도 다 입었어요. 바로 나갈 거예요. 나가서 한번 촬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나온 제품 중 가장 흥미롭고 괜찮은 제품이란 말이 점점 실감이 되고 있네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선 야외 촬영으로 뵙겠습니다. 끝!